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마녀공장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마녀공장은 무슨 회사일까요? 자연주의 기능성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올해 IPO를 진행한 기업들 중에서 최대 경쟁률인 1,800대 1을 기록했어요. 자연주의 화장품 브랜드 마녀와 아워비건, 바닐라 부티크, 모머시 4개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 작년 연결 기준 매출은 1,018억 원, 영업이익 245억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어요. 마녀 공장은 매출의 10%만 중국에서 발생하고 있어서 중국 의존도가 크지 않아요. 매출의 76%가 일본 시장인데요. 대표 제품 3가지 매출 의존도가 56%로 높은 편이라 리스크가 있어 보여요. 마녀 공장은 이번 IPO 공모자금으로 운영자금과 사법인 취득, 기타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인데요. 98억 2천만 원은 브랜드 인지도 강화를 위해서 유명 연예인, 유튜버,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마케팅 활동을 할 예정이고 170억 원은 잠재력이 높은 브랜드를 인수해서 브랜드 경쟁력을 강화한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49억 원은 신제품 개발에 사용할 예정이에요. 마녀 공장의 공모가는 16,000원이고 공모가 밴드 최상단 14,000원을 초과했어요. 공모총액은 320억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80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5월 25일부터 5월 26일까지이고 주관사는 유진투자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에요. 환불일은 5월 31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16만 원이에요. 마녀 공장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16,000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2,620억 5,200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1,800.47대 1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448억 9,900만 원, 의무 확약 비율은 38.57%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17.13%예요. 마녀 공장의 상장 예정일은 6월 7일 수요일이랍니다. 조롱이는 비례청약 참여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